여기가 어디지? 모르겠다. 천천히 천천히. 여긴 어디서 본 문인데 빨리 가야겠다. 갈 수 있을까? 가자. 야, 문이 사라졌잖아. 뭐지? 문이야, 왜 이러지? 빨리 들어가야지. 여긴 저번에 있었던 곳이잖아. 왜 그러지?
안녕, 난 기록병신이다. 너 세상에 없어진 줄 알았는데.
이제 뭐 하려고?
바로 실제 재준이를 없애기 위해 왔다.
없으면 이 세상에 내가 사라진다고. 내 데이터는 그 속에 있어. 그러지 마.
그럼 덤벼보시지. 이건 무슨 소리지? 설마 복수하러 왔네, 실제 재준이가.
난 왔다. 바로 재준이시다. 날 감히 모욕감을 하다니. 이 길막당 녀석. 내가 언젠가 죽인다고 게임 속에서 널 살펴보고 있었단 말이야.
과연 그림판 재준이의 인생은 어떻게 될 것인가?
아.